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릉도원 약초꾼입니다.
영월 무릉도원의 이른 아침, 햇살은 나뭇잎 사이로 스며들고 맑은 계곡물 소리가 고요함을 채웁니다. 자연 속에서 약초를 연구하고 자연산 약초만 고집해온 무릉도원 약초꾼은 우리에게 어떤 약초 이야기를 들려줄까요?
자, 오늘부터는 남자나 여자나 그 스태미나 정력에 대해서, 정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약목에 대해서 한번 세 편, 네 편 정도를 연달아서 한번 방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한 계곡과 맑은 공기가 흐르는 영월 무릉도원. 바위 사이로 흐르는 물은 한없이 깨끗하고 바닥까지 비쳐 보일 정도로 투명합니다. 이 약초는 두릅나무로 한국, 중국, 일본 등지에서 자생하는 나무입니다. 가시가 많은 특징적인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봄이 되면 이 나무에서 자라는 새순이 튀어나오는데 바로 이 부분이 우리가 먹는 두릅입니다. 두릅나무는 면역력 강화를 돕고 피로 회복에 효과적이며 혈액순환 촉진 그리고 남성 정력 증진에 좋은 효능을 가진 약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첫 번째로 어, 두릅나무, 참두릅이라고 하죠. 참두릅. 이거 참두릅인데요. 지금 이 철에는 줄기와 뿌리를 약재로 씁니다. 자, 이게 좋은 점이 딱 한 몇 가지가 돼요. 간추려서. 근데 효능 효과는 고서에 나와 있는 대로 하면 한 삼십 가지가 됩니다. 그렇지만은 제가 간추려서 지금 특이한 효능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 아까 처음 말씀드렸지만은 이게 스태미나 정력에 좋다고 그랬죠. 남녀 정력 좋다 했고, 그 다음에 관절에 좋습니다. 신장, 그 다음에 이 사포닌 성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면역력에도 뛰어난 효능이 있습니다. 이건 어, 내가 볼 때는 우리가 흔하게 보는, 주위에서 흔하게 보는 그러한 약목이지만은 상상했던 그 외로 효능 효과가 다재다능합니다. 자, 우리 몸이 그 신장이 나빠지면 어떻게 돼요? 콩팥이 나빠지면은 모든 기운이 다 빠집니다. 첫째, 남자들로 못 치면은 정력이 약해지죠. 또 추위를 많이 타고요. 그 다음에 뭡니까? 신장이 나빠지면은 우리 몸 자체가 흐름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뿌리에, 특히 두릅나무 뿌리와 뿌리에는 당뇨나 신장에 좋은 성분이 굉장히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성분이. 그래서 같이 사용을 하는데요. 뿌리하고 이 줄기를 같이 사용합니다.
선생님, 이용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아, 이용 방법은요. 어, 이용 방법이 상당히 중요하죠. 좋다고 너무 과하게 드시면 안 됩니다. 자, 이 뿌리와 이 줄기를 사용하는데 원래 껍질을 사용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 너무 번거롭다 보니까 이 줄기를 잘게 썰어요. 잘게 썰어서 햇볕에 말린 다음, 어, 끓여 드시는데 이게 찬성질입니다. 찬성질이라서, 어, 몸이 따뜻한 사람한테는 이 보약이 될 수 있지만은 몸이 찬 분한테는, 체질이 찬 분한테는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권하는 방법으로는 차로 끓여 드시는데 이걸 오십 그램, 이거 오십 그램, 그 다음에 송담 십 그램을 물 이 리터에 넣고 달여서 하루 두세 번 정도 드시면 굉장한 효능이 좋, 효능 효과가 뛰어날 겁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드시면 됩니다.
선생님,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나요?
주의해야 될 사항이 두릅나무한테는 있습니다. 자, 이게, 어, 약성이 좋고 그래서, 어, 계속적으로 장복을 하시면 안 됩니다. 아까 내가 저 이용, 이용 방법을 말씀드렸지만은 그런 식으로 이 주 드시고 일 주 정도를 쉬셔야 됩니다. 일주일 정도를 쉬었다가 또 드시고 또 이 주 복용하시고 일주일 쉬었다 드시고 그래야만이 내 몸에 더욱 좋습니다. 이걸 그 장복을 계속 하시면 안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참두릅나무 알면 알수록, 어, 굉장히 보약 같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나무, 이 약목, 지금 보니까는 가지를 흔하게 잘라서 버리, 버리던데요. 굉장히 좀 <laughs> 안타까운 얘기입니다. 제가 약초로 봐서는. 그래서 이걸 잘만 드시면은 내 몸에 진짜 내가 원하는 건강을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시청자 여러분, 이걸 드시고 생활의 활력을 찾으셔서 올 겨울도 건강한 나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